안녕하세요. 발표를 맡은 나조입니다. 저희 모둠의 따진 말은 사망자가 생전에 의사를 표시하지 않은 디지털 유산은 상속권을 보장해야 한다입니다. 현재 SNS 계정을 비롯한 다양한 디지털 유산이 상속되지 못한 채 플랫폼에 남아서 문제가 되고 있기에 디지털 유산 상속과 관련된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여러분도 이전에 디지털 유산 상속에 대해서 모둠에서 이야기를 나눠보셨을 텐데요. 보통 고인의 생전 의사결정에 따라서 유산을 처리해야 한다고 결론이 나왔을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에 여러분도 생각해보지 않았던 사망자가 생전에 의사를 표시하지 않은 디지털 유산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에 대해 다루려고 합니다. 저희는 유퀴즈를 패러디한 인터뷰 영상을 준비하였고요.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인터뷰 영상, 영상 내용을 바탕으로 한 퀴즈, 내용 정리, 그리고 발표 준비 과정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보여드릴 텐데 이제 영상이 끝나고 퀴즈와 소정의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집중해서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디지털 유산 관련 문제 해결만 수백 건, 디지털 유산 관련 법률 전문가 박시연 씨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현재 디지털 유산 관련해서 IT 기업에서 법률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박시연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야기 나누기에 앞서서 디지털 유산 관련해서 일을 하시고 계시다고 하셨는데 많은 분들께 디지털 유산이라는 단어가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지털 유산이라는 게 뭔가요?
아, 네. 디지털 유산이란 사망한 고인이 남긴 모든 형태, 그러니까 글, 사진, 이메일 등의 모든 디지털 자료를 뜻하는 말입니다.
아, 그럼 이제 SNS에 올린 사진 말고도 이제 계정 정보 같은 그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되는 겁니까?
네, 온라인 이용 내역, 사진, 글, 이메일, 동영상, 계정 정보 이런 다양한 기록이 모두 포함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군요. 생각보다도 범위가 넓네요. 요즘 디지털 유산 상속과 관련된 논의도 많이 나오고 또 실제로 상속받은 사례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렇다면 요즘 디지털 유산 상속 문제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뭔가요?
네, 디지털 정보 시대에 살아가면서 사람들이 일기도 인터넷이나 어플에 쓰고 SNS 계정에 추억을 기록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에 올라간 자료에 고인의 추억이 많이 담겨 있다 보니까 이런 디지털 유산을 상속하는 것에 대해 문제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실제로 천안함 유가족이 순직 장병의 미니홈피 자료를 싸이월드에 요구한 지 12년 만에 천안함 희생 장병의 싸이월드 사진첩 등이 미니홈피에 저장된 자료가 유가족에게 전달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일청 공개나 비공개로 설정된 게시물은 공개 설정된 자료가 아니기 때문에 상속 대상에서 제외되어 이슈가 되었거든요. 순직 장병의 계정이 비공개 계정이면 아무것도 상속받을 수 없다 보니 유가족분들이 많이 슬퍼하시고 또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아, 그럼 고인이 생전에 비공개로 해놓은 자료는 아예 상속이 안 되는 건가요?
네, 현재 국내 법과 IT 기업들의 정책은 비공개 자료는 상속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공개로 설정된 자료 말고 이제 고인이 생전에 의사를 표시하지 않은 자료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건 어떻게 상속이 되나요?
네, 사실 지금 그렇게 고인이 생전의 의사를 표시하지 않는 디지털 유산의 경우에는 상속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입장과 여기에 반대하는 입장으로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상속을 반대하는 입장은 사자의 인격권 보호를 근거로 들어서 반대를 하고 있어요. 디지털 유산에는 인격적인 가치가 상당한 것들도 있거든요. 뭐 이메일이나 채팅 메시지처럼 사생활에 관한 정보는 재산적 가치는 거의 없지만 제3자에게 알려줄 경우 고인의 인격권을 침해할 수 있으니까요. 그 외에도 디지털 유산을 상속할 경우 정보 처리 비용이 발생한다는 문제가 있었는데요. 저희 회사같이 기업의 입장에서는 기존에 없던 정보 처리 서비스를 새롭게 제공해야 한다는 점이 부담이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SNS에 추억을 기록하는 사람들도 많고 여기에 있는 데이터도 많으니까 디지털 유산의 정보 처리 서비스를 제공하려면 데이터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데 돈도 많이 들고 기술적인 것도 필요하니까요.
아무래도 디지털 유산 상속에 대해서 법제화된 게 따로 없기도 하고 상속했다가 뭐 개인정보나 사생활 침해가 되어가지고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기업 입장에서는 이 문제를 다루기 확실히 좀 조심스럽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면 상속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측에서는 어떤 근거로 이제 찬성을 하고 있나요? 이제 시연 씨 같은 경우에는 기업에서 이제 법률 전문가로 일하시기 전에 이제 개인 상속 변호사로 일하셨으니까 잘 아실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상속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입장 측에서는 먼저 디지털 유산의 재산권적 성격을 들어 찬성을 하고 있는데요. 저작물인 디지털 유산의 경우 경제적 자산의 성격을 띠기 때문에 상속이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뭐 유튜버나 인플루언서 활동을 하던 가장이 사망했을 때 그 유족이 재산을 상속받을 수 없으면 생계 유지에 어려움이 있지 않느냐 같은 느낌으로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또 유가족이 고인을 추억할 수 있는 사진, 동영상 등이 다 디지털 유산에 해당하니까 유가족들이 고인을 추억할 수 있도록 비공개 게시물 또한 상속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뭐 대비할 새 없이 갑자기 사망한 경우 고인이 게시물을 비공개 처리했다는 것이 유가족 또한 게시물을 열어보지 못하게 비공개로 해달라는 의사로 보기에는 무리가 있다는 거죠. 뭐 돈이나 기술 면에서도 이러한 IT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이 빅데이터나 뭐 이런 걸로 개인의 정보를 수집하고 이용하고 있는 이상 사회적 책임을 다해야 한다는 뭐 이런 의견도 있고요.
아, 양쪽 의견이 팽팽한데요. 그럼 상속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이 있을까요?
네. 디지털 유산이 점점 늘어나고 중요성이 강조되는 만큼 디지털 유산의 상속은 불가피하다고 봅니다. 뭐 그러니까 반대 측에서 제시한 문제를 해결하고 디지털 유산의 상속권을 보장하는 게 중요하겠죠. 뭐 일단 앞서 말했듯이 국내 디지털 유산 상속에 대한 법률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서 디지털 유산 상속 관련 법제화가 제일 시급하고요. 다음으로 정보 처리에서 사익 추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공기업이나 제3의 기관을 두어 정부 차원에서 데이터를 보관하고 관리하는 방안이 마련되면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으로 기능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와, 복잡하네요. 그럼 개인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디지털 유산에 대처하면 좋을까요?
네, 디지털 자료를 올릴 때 플랫폼에서 데이터 처리 여부를 사전에 물어보고 추후에 수정이 가능하도록 법적으로 지정하는 것이 가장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개인 스스로 디지털 유산 처리에 대해 고민해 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디지털 유산 상속이 법제화되더라도 수많은 데이터 법에 따라서 상속 가능한 것과 아닌 것을 분류하는 데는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피상속인이 미리 분류해 둔다면 정보 처리 절차가 좀 더 간편해지겠죠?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법률 전문가 박시연 씨였습니다.
라키.
그러면 퀴즈 진행하겠습니다. 1번.
일단 우리 박수 한번 치고 가죠.
이것은 사람의 생명, 신체, 건강, 자유, 명예, 사생활, 성명, 초상, 개인정보, 그 밖에 인격적 이익에 대한 권리를 뜻하는 단어입니다. 디지털 유산이 상속될 경우 고인의 이것이 침해받을 여지가 있다고 하여 디지털 유산의 상속권을 보장하는 데 있어서 반대 의견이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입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유튜버 영상에 대해서 이제 시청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머니 계정은 내가 지킨다. 최초로 유튜브 계정을 가업으로서 물려받으신 우리 유튜버 박서윤 씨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어머니 유튜브 계정을 물려받아 열심히 활동 중에 있는 유튜버 박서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유튜브 계정을 상속받았다는 게 시청자분들께는 좀 생소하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계기로 유튜브 계정을 상속받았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일단 먼저 계정을 보존하려고 하는 목적이 가장 컸던 것 같아요. 만약 저희 유가족들이 상속받지 않았더라면 저희 어머니 계정이 아무에게도 관리받지 못하고 해킹 같은 공격을 받을 수도 있어서 개인정보나 사생활 같은 게 침해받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안전하게 관리하고자 제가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저 요즘 갈수록 그런 해킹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또 이 계정을 계속 유지해 나간다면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도 있는 거니까 더더욱 상속받아서 그 가치를 보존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유튜브에서는 디지털 유산 상속에 대한 대응책으로 사망증명서랑 법적 대리권이라는 형식 요건을 갖추면 사망자 계정의 콘텐츠 접근을 허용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절차에 따라서 상속받게 되었습니다.
또 그런 절차가 잘 마련되어 있군요.
네.
예, 저도 고인의 계정을 구독해서 잘 아는데 계정이 100만 명이 넘어가는 큰 규모의 계정이잖아요. 이제 또 경제적으로 도움이 좀 많이 됩니까?
네, 아무래도 구독자 수도 많고 조회수도 많다 보니까 이 계정이 상당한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유가족들의 생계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계정을 상속받기로 했을 때 수익은 어떻게 하고 누가 접근 권한을 가지고 계정을 이을지 유가족 분들끼리 의견 충돌도 좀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갈등이 없진 않았죠. 근데 이 계정을 이어가고자 했던 제가 이 접근 권한을 가지기로 하고 대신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나누기로 했습니다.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저희처럼 디지털 유산 상속을 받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 같은데 현재 돈이 상속될 때 관련 분배 법 조항이 있는 것처럼 훗날에는 디지털 유산 상속 분배에 대한 법 조항도 제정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그럼 이제 경제적 이익 말고도 다른 디지털 유산을 상속받아서 더 좋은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저희 어머니 생전의 모습들을 영상으로 보면서 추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 디지털 시대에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가상 공간에 추억들을 많이 게시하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도 다양한 영상들을 통해서 살아생전의 모습들을 잘 담아두셔서 그 영상을 보관하면서 추모하고 싶었습니다.
이 채널이 상당히 경제적 가치를 지닌 계정이어서 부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죽은 사람 계정으로 돈 벌려고 한 자식이 어딨냐, 돈에 눈 멀어서 고인의 계정을 마음대로 운영하네처럼 비난하는 댓글들이 좀 있었는데, 저는 수익을 얻기 위함이 주가 아니라 계정을 상속받음으로써 저희 어머니를 추억하려고 하는 게 먼저였거든요. 또 시청자분들이 채널의 원주인인 어머니가 아닌 제가 갑자기 이 채널을 이어가다 보니까 다소 의아하게 느끼시고 채널의 정체성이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를 표하시기도 했어요. 그렇지만 저희 어머니의 영상에 좋은 기억을 갖고 계셨을 시청자분들께 제가 정체성을 유지한 채로 계속 채널을 운영해 나감으로써 그 즐거움을 이어서 드리고 싶었거든요. 유튜브 계정을 가업으로 물려받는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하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요즘 유튜버도 하나의 직업으로 자리 잡고 있는 시대이니만큼 가게 물려받아서 이어가는 거나 별반 다를 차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디지털 유산을 상속받을 수도 있는 훗날의 상속인들한테 한마디 하시자면?
유가족으로서 고인이 생전에 최선을 다해 가꾸고 키운 유산을 다른 여느 재산처럼 물려받고 싶은 마음, 또 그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상속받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을 너무 잘 알아가지고 사람들의 인식이 개선되고 제도도 점점 자리 잡혀가는 그날까지 함께 힘냈으면 좋겠고, 상속을 받게 되신다면 그 유산들이 가진 성격과 가치를 잘 살려서 안전하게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유튜버 박서윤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나키.
두 번째 퀴즈 진행하겠습니다. 이것은 사망의 시기, 사망자 본인과 가족에 대한 정보 등을 기록한 것으로 사망 사실을 증명하고 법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교부받는 서류인데요. 현재 유튜브에서는 이것과 법적 대리 권한의 형식을 갖춰야 고인의 계정에 접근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사망증명서.
네, 정답입니다. 이제 저희 따진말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사망자가 생전에 의사를 표시하지 않은 디지털 유산은 상속권을 보장해야 한다는 입장은 디지털 유산의 재산권적 성격과 유가족이 고인을 추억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근거로 들 수 있습니다. 반면 디지털 유산 상속에 반대하는 입장에서는 사자의 인격권 보호, 정보 처리 비용이 발생한다는 문제점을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유산을 상속하지 않고 방치하는 것은 기업에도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활용되지 않는 사이트의 데이터베이스가 쌓이게 되어서 서버에 부하가 걸리는 사고가 발생하거나 방치된 디지털 유산이 해킹되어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유산이 점점 늘고 중요성이 강조되는 만큼 디지털 유산의 상속은 불가피한 일입니다. 세계
세계적인 추세도 디지털 유산을 상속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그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독일의 경우 독일 연방대법원이 페이스북 이용 계약상의 지위 자체가 상속인에게 승계된다고 판결하여 SNS 계정도 상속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보자 해당 판결 이후 디지털 유산 상속이 폭넓게 인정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프랑스의 경우에도 프랑스 디지털법을 통해 개인이 사망하기 전 자신의 디지털 유산을 승계 또는 폐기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따라서 반대 측이 제시한 문제를 해결하고 디지털 유산의 상속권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유산 상속 관련 법을 제정해야 합니다. 현재 국내에는 디지털 유산을 다른 유산과 구별하여 별도로 규율하는 법률은 존재하지 않기에 디지털 유산의 상속 및 관리에 관해서는 기본적으로 민법의 상속법이 적용되는데요.
네,
이에 따라 디지털 유산이 재산권적 성격을 띠고 있다면 상속인에게 상속되나 그렇지 않고 본인에게만 귀속되며 제3자에게 양도나 승계가 불가능한 것이라면 상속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존 법에서 이에 대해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지 않아 디지털 유산이 재산권적 성격을 띠고 있는지 아니면 일신전속적 성격을 띠고 있는지의 판단 자체가 어렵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음,
따라서 디지털 유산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디지털 유산의 정의, 종류, 상속 절차 등을 명확하게 명시한 디지털 유산 상속법이 필요합니다.
음,
그리고 정보 처리 비용을 사기업이 감당하기는 어렵고 기술이 보편화되었을 때 사익 추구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보 처리를 담당하는 공기업을 설립해야 합니다. 개인 또한 디지털 유산의 법적 처리에만 의지할 것이 아니라 스스로 디지털 유산 처리에 대해 숙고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음,
마지막으로 발표 준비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대본 짠 것을 바탕으로 각자 자기 역할 대사를 외워서 다 같이 모여서 촬영을 진행했는데요. 그리고 영상 편집을 거쳐서 인터뷰 영상을 완성하고 발표 전에도 모둠원 전체가 모여서 발표합을 맞춰보기 위해 리허설을 진행하였습니다. 준비 과정에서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피드백 부분입니다. 저희 조는 보시는 것처럼 전 과정에서 실시간 피드백을 통해 더 좋은 결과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한 명이 무언가 하나를 맡아서 혼자 완성하고 끝인 것이 아니라 초안이 나왔을 때 모두가 함께 참여해서 개선할 부분이 있으면 함께 제안하고 그 부분을 수정하여 몇 차례의 검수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 완성을 하였습니다.
음, 음,
끝으로 저희가 유튜브 영상 촬영하는 모습이 담긴 발표 준비 과정 영상을 살짝 준비했는데요.
어.
그거 보여드리면서
지금까지 유튜버 박서연 씨였습니다. 발음이 왜 안 되지? 네, 지금까지 유튜버 박서연 씨였습니다.
디지털 유산. <laughs> 디지털 유산. 디지털. 먼저 디지털 유산을 재산. 아, 뭐 이상한.
네.
아, 잠시만요.
뭐 이런 많은 다른 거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